에, 여기가 우리 밭인데 호박 잎새, 그 다음에 고추, 애고추 따가지고 지금 이걸 다듬어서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아주 시골, 천안 아주 시골에 있는 밭인데 이 밭은 한 오백 평가량 되는 우리가 주말 농장 밭이에요. 예, 오늘 추석 그 다음 날인데 추석날 왔다가 하루 자고 요거 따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먹으려고 호박 잎새하고 고추를 땄어요. 또 딴 게 뭐냐면은 도마도. 도마도를 이만큼 땄어요. 도마도. 고추밭을 보여드릴게요. 고추밭은 이게 고추밭이에요. 고추밭. 고추밭. 앞에 보이는 건 절인데 절 뒤에 이 고추밭이 있습니다. 고추밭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여기는 오이 심고 저쪽으로는 도마도 있고 여기는 팥 심고 그 다음에 영 매운 고추, 또 가지, 그 다음에 저쪽 있는 거는 열무인가 갓인가, 갓이 심은 거죠, 갓. 요거는 고구마밭, 고구마밭. 저 뒤에 보이는 것이 밤나무 두 그루가 크게 있죠. 밤나무 두 가지, 가지밭. 또 여기는 토란, 토란이 이렇게 많이 심었어요. 토란을, 토란을 심었는데 토란이 지금 올해는 엄청 잘 됐어요. 토란. 토란이 있고, 아, 요거는 까마중. 나 황도이장 같이 하는 거예요. <laughs> 까마중을 지금 이게 새가 먹어서 모기장을 씌워놨어요. 저기 계신 분은 처제인데 지금 에, 졸, 부추를 지금 따고 있고, 에, 요거는 딸기밭입니다. 딸기밭. 딸기밭. 그 다음에 올해 배추를 심었는데 우리는 무공해 완전 무비료 무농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가 다 먹었어요. 요거 무하고 배추를 심은 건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벌레가 먹었어요. 또 배추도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배추도 자세히 보면 다 벌레 투성이에요. 벌레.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먹었는데 이 벌레 먹은 대로 그냥 이제 커서 먹으면 먹는 거고, 요거는 이제 무 심은 건데 무가 그냥 벌레가 어떻게 좋아하는지 완전히 뭐 벌레 투성이에요. 이렇게 가운데 검은 거는 이제 유기질 비료를 준 건데 비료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비료를 안 줄래니까 유기질 비료를 준 거지. 이렇게. 요거는 들깨, 들깨 뭐 대추, 대추가 아직 익지 않은데 지난번 태풍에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현재는 뭐 이 정도면 그래도 꽤 달려 있는 건데 아직 맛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대추 하나 따볼게요. 따서 한번 먹어보면 어떤가 맛이. 여기 파래요 아직. 그 다음에 대추나무가 여러 나무 있어요. 하여튼 나무가 많고 조금 있어 내려가면은 뭐가 있냐면은 오디나무. 이 오디나무가 오디를 엄청 달려요. 이 오디나무. 오디나무예요. 오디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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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해는 다 오디나무가 지났죠. 지금 이제 구월 달이니까. 요거는 꾸지뽕 나무, 꾸지뽕 나무인데 꾸지뽕이 달려 있어야지. 이렇게 꾸지뽕 보이시죠? 꾸지뽕. 근데 달려 있는데 아직 익진 않았어요. 꾸지뽕. 꾸지뽕, 여기도 꾸지뽕이 있고 여기도 있고, 뭐 꾸지뽕이 꽤 달렸는데 요거 따서 이제 먹으려고 그래요. 꾸지뽕이 많이 달려 있네요. 요 대추나무, 이것도 대추나무, 대추가 많이 달렸죠. 요것도 대추가 많이 달렸죠. 배추. 여기는 대추나무, 요거 대추가 많이 달렸죠. 요거 대추나무 늘어지게 달렸는데, 음, 호박, 호박이죠. 음, 돼지감자, 돼지감자, 대추, 대추. 지난번 태풍에, 태풍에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는데 이게 많이 떨어진 거 보이죠? 그래도 또 워낙 많이 달리니까 아직도 있어요.
요건 뭔지 알아맞추세요. 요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수세미, 수세미. 수세미를 심어, 다 심어서 그걸 먹기도 하고 어릴 때는 맛있어요. 호박, 케일, 케일도 이렇게 심어봤죠. 들깨. 이건 참나물. 참나물도 있고 뭐 하여간에 골고루 다 심어봤어요. 좌우지간 많이 심었어요. 요, 요, 여기 참외도 심었었는데 참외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지금 끝나가지고 이제 죽고 다, 다 죽고 일부 달린 참외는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참외. 고구마를 한번 캐봤어요. 고구마를 캐봤더니 이렇게 고구마 이렇게 캐. 요거 이따 찍어 쪄 먹어보려고 하고. 또 집아 바다 옆에 이렇게 지하수를 파서 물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요건 에, 밭 옆에 있는 정원식인데 여기도 이제 구찌뽕 나무가 있는데 구찌뽕이 여기 거의 안 달렸어요. 이 나무는 왜 안 달렸는지 모르겠는데 오래된 건지는 안 달리고, 요 몇 나무 있는 거는 에, 보리수, 보리수 나무인데 보리수 나무예요. 보리수 나무. 요건 배나무. 요거는 에, 뭐라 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오이넝쿨. 여기 도마도 아까 다 땄는데 여기서 도마도가 이제 따가지고 떨어진 것들, 떨어진 것들이 많은데 이건 다 이제 썩고, 요것들 이제 파랗게 달린 것들은 또 빨갛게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요건 산수유나무, 요건 산수유나무도 세 그루를 쭉 심었죠. 여기 한 거, 여기 세 그루 심고. 대추, 이거, 이거는 무슨 대추냐면은 왕대추. 왕대추를 다섯 개를 사가지고 여기 심고 저짝에도 심고 심었어요.
파도 여기 배네 파. 파도 심었었고 아주까리도 심어가지고 아주까리 잎을 따서 그거를 그 뭡니까 쪄서 말려서 그래서 이제 나물 해 먹은 죠. 요 밤나무 요거 아주 여기 밤나무도 더 큰 밤나무가 있는데 이 큰 밤나무는 이제 아직 밤이 올해는 좀 늦었어요. 추석 때 딸 수가 없을 만큼. 이제 지난번 요거 딸라고 하고, 요것이 이제 거름 퇴비를 쌓아놓은 겁니다. 퇴비 쌓아놓은 건데 퇴비가 이제 하나씩 필요할 때마다 에, 유기질 비료를 갖다가 쓰는 겁니다. 현재 요게 알려준 것이 이제 우리 집의 밭 모습이에요. 밭 모습. 에, 여러분들 에, 이 방송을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가지고 몇천 명이라도 어, 예, 시청자가 생기면은 예, 제가 계속 예, 여러분들한테서 재미를 느끼면서 보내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